안녕하세요, 짱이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오늘 주말이라 역시나 변함없이 키핑장에 나오기는 했는데요. 오늘도 이것저것 볼일 보느라고 좀 늦었습니다. 사실은 목적을 가지고 집에서 출발을 호기롭게 하기는 했는데요. 목적을 하나도 달성을 못했어요. 왜냐면 오늘 키핑장에서 이렇게 제가 오늘 비빔밥에 대해서 조금 지난번에 말씀 못 드렸던 거 그거 조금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오늘 키핑장이 분위기가 굉장히 어수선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요, 제 자리를 비롯해서 옆에 이웃님들, 옆에 이웃님들 여기 정리가 하나도 안 돼. 지금 정리하느라고 정신없고요. 이쪽도 이게 왜 그러냐면은요, 지금 민족 대이동이라고 해야 될까요? 지금 선반, 선반 테이블 테이블마다 지금 이주를 하느라고 아주 야단 법석입니다. 근데 저도 사실은 이주를 해야 돼요. 제가 이렇게 두 테이블이 있고 하나가 저쪽으로 뚝 떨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쪽에를 연결을 해가지고 이렇게 나란히 한 자리를 이주를 하려고 하는데, 여기 이웃님도 저쪽으로 이주를 해야 되고요. 또 저쪽에 계신 이주님은 또 이쪽으로 이주를 하고요. 그러느라고 지금 주변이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다른 분들은 오늘 일찍부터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웬만큼 이주를 거의 절반 정도 이런 식으로 하셨습니다. 가지런히 이자를 차분하게 하는데요. 오늘 짱이맘만 늦게 와가지고 하나도 손을 못 댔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주해야 될 자리가 여기 호두맘님 자리인데요. 이쪽으로 이주를 해야 되는데 아직 이쪽이 이주가 안 돼 있어 가지고 오늘은 저는 이주를 못 할 것 같고요. 어차피 시간도 없어서 분갈이 한두 개라도 빨리 하려고 했는데 지난번부터 흙 준비가 안 됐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다육이들의 상태를 보면은요, 굉장히 물이 고파요. 여기가 지난번에 이웃님 호두다임마님하고 그 수도꼭지로 이렇게 지나가는 식으로 아니 약 삼 분간 살짝살짝 주는 밥물을 주었잖아요. 그러고 나니까 다육이들이 굉장히 말랐어요. 그나마 여기 있는 아이들은 조금 괜찮은데요. 구석구석 보면 하엽이 뭐 말도 못합니다. 하엽이 말도 못하고 얼굴이 다 작아졌고 물도 많이 고프고 흔들리는 아이도 있고 그래요. 러블리로즈도 많이 그새 음, 지난주에 통통해졌다 했는데 벌써 말랐고, 아, 요 아이는, 요 아이는 한 주만 건드려도 이렇게 바싹 마른답니다. 그리고 하엽이 엄청나요, 지금 다육이마다. 근데 이 하엽 정리를 하다 보면 또 물관수를 못하면 계속 하엽만 하, 지다 보면 얼굴이 점점 작아져서 오늘 제가 이 사실은 이주하려고 제 짝꿍하고 같이 왔거든요. 이사를 하려면 저 혼자 못하니까 짝꿍하고 같이 와서 이주를 하려고 했는데 그게 이제 용이치 않아가지고요. 오늘 물관수를 할 거예요. 물관수를 하는데 지난번에 저쪽 세 번째 삼 번 테이블은 살짝 또 지나가는 것처럼 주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안 맞아가지고 오늘은 밥 비벼가지고 비빔밥 일단은 분갈이 하려면 이 비빔밥을 준비를 해서 집에도 가져가야 돼서 이렇게 통도 또 갖다 놨답니다. 집에도 가져가야 되고 여기도 또 분갈이 흙이 필요한데 요거 하나 비벼가지고는 어림도 없어요. 그래서 두세 번 반복해서 통에다가 좀 재워놓는 그런 작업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어쨌든 가기 전에 오늘 물타임이다. 월화수가 지금 비가 와가지고요. 좀 흐린 날 흐린 날 물을 주면 좋은데 우리 짝꿍도 이제 평일날 좀 바쁜가 봐요. 평일날 못 주고 오늘 줘야 한다 하고 하는데 사실 진짜 형편없이 말랐어요. 지난주에 영상 찍은 거 하고요. 요 나나 후꾸미니도 이제 하엽이 위에는 겉, 겉이 멀쩡한데 하엽이 말도 못하고요. 물도 많이 고픈 상태인데 한 주를 버티기는 진짜 힘들 것 같아요. 요거 펜지인데요. 펜지도 물이 고파서 이렇답니다. 그래서 오늘 물관수를 요것도 오늘도 조금 아침 저녁으로는 시원해서 제가 이제 가을이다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런데 낮에는 또 엄청나게 더워요. 오늘 또 낮에 또 땀을 엄청나게 흘렸습니다. 그래서 이걸 온물을 줄지 반물을 줄지 조금 고민을 하긴 하는데요. 그래도 지난주보다는 아침 저녁 온도를 믿고 조금 충분히 주려고 생각을 하고 있답니다. 왜냐하면은요, 이렇게 물이 많이 필요한 아이들, 요것도 건강이 아주 굉장히 많이 회복이 되었다 하고 보여드렸던 버클리 금인데 이제 <laughs> 말라서 죽이게 생겼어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넉넉하게 물을 줘야 되는데 시간이 턱없이 많이 부족하다는 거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켰고요. 그리고 음, 비빔밥에서 이렇게 조금 설명을 드리고 난 다음에 제가 일단은 너무 말라갖고 다육이가 예쁘지가 않으니까, 이거 보세요. 하엽이 엄청나죠? 예쁘지가 않으니까 물을 주면서 물버석 앉아있는 모습을 조금 보여드릴게요. 요게 미식류랍니다. 미식류가 얼굴 하나만 보면 이렇게 예쁜데요. 수형이 요것도 이렇게 딱 이 주짜리가 딱 벌어져 있죠. 완전히 뭐 남남인 것처럼 이렇게 이런 것도 이제 잡아주는 그런 역할도 조금 해줘야 되는데, 야, 일은 산재되어 있고 시간은 너무 부족하고 어떻게 해서 어떻게 시간에 쫓기다 보니까 매번 주말마다 늦어가지고요, 이 다육이들을 제대로 케어를 못하는 것 같아요. 요것도 제 사, 제 사, 새 자구가 나와가지고 아주 예쁜데, 이렇게 나와서 예쁠만 하면 하엽이 져가지고 다육이들이 예쁜 모습을 꾸준하게 볼 수 없는 것 같아요. 이것도 핑크 드래곤이고요. 또 요거는 핑크 크리스탈이랍니다. 핑크 크리스탈 집에 있는 아이하고는 또 다르죠. 요건 조금 어린데 그래도 가운데 라인이 좀 살짝 들어왔네요. 자, 일단은 흙 비벼 놓고요. 그리고 물관수를 하고, 제가 카메라를 들으면 일이 진행이 안 되니까 일단 일 차락 하고요. 물관수 한 다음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비빔밥에 대해서요. 전부 다는 아니고요. 제가 지난번에 초보맘님들을 위한 다섯 가지 흙을 말씀을 드렸어요. 그 다섯 가지를 비벼, 비빔밥을 해서 사용을 해서 올 가을에 분갈이 하셔도 아무 지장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저 같은 경우는 키핑장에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한 두세 가지가 더 추가가 돼요. 뭐 역시나 산야초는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자, 요런 거는 저곡토, 저곡토랍니다. 그리고 녹소토를 사용해요. 녹소토가 요 사이에 어디 들어가 있을 건데 하여튼 노란색으로 녹소토가 들어가는데요. 나머지는 거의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다섯 가지가 기본으로 들어가는데, 오늘 말씀드릴 거는요, 그거를 사용한 기본 배합토는 흙이잖아요. 오늘은 보조제 역할, 요런 거를 하는 거를 제가 또 살균 살충 요런 것도 굉장히 관심이 많으시고 또 걱정이 되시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요 비빔밥 배합토에다가 기본적으로 토양 살충제라고 제가 사용하는 요 분홍색 가루 요걸 말씀을 드리려고 한답니다. 요거는요, 토양 살충제로 나오는 농약이에요. 일반 그 친환경제로 나오는 것도 있어요. 쿠팡에서 그 친환경제 토양 살충제를 치셔도 구매를 해서 사용해도 훨씬 좋고요. 안 하는 것보다는 훨씬 나아요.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또 쓰는 게 한 가지가 있어요. 제가 실방에서 방송에서 공개를 하기는 했는데 요 까만 가루인데요. 까만 가루가 두 개예요. 요렇게 하나가 있고 요렇게 하나가 있습니다. 요거는 동글동글하게 요런 식으로 생겼어요. 영상으로 보일는지 모르겠어요. 카메라 영상을 확대해서 보시면 이렇게 모양새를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요거는 병해뚝이라는 겁니다. 요거는요, 미생물이에요. 흙의 미생물을 활성화시켜 가지고 기본적인 병충해를 예방하는 그런 역할을 한답니다. 그 토양의 질을 높이고 토양을 개선시키고 그 또 그 병해충이 오지 않게끔 하는 친환경제 제품이에요. 요거는 친환경제 제품이기 때문에 또 이제 완전 살충 역할, 상균 역할이라고 말씀은 못 드리지만 그 보조 역할을 한다는 거죠. 여기 제가 여러분들 많이 사용하시는 요거 계피가루거든요. 계피가루도 여러분들 벌레를 쫓는다 해가지고 이 향이 진해서 사용 많이 하시잖아요. 요거하고는 한참 업그레이드 된 게 요 병의 뚝이에요. 요거는 제품화돼서 나오는 거고, 요거는 친환경제로서 그 유기농 농사를 짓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그런 거랍니다. 그래서 요 미생물 요거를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요거 제품을 한번 모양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 토양살충제는 지금 약 껍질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어차피 농약방에서 사야 되는 거기 때문에 친환경제는 이 파란색 가루도 있고 핑크색 가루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이 핑크색 가루는 이름만 가르쳐 드릴게요. 코니도라는 겁니다. 농약방에서 코니도라고 음, 문의를 하시면 구입을 할 수가 있고요. 쿠팡에는 없어요. 근데 이 병해뚝이라는 거는 이것도 병충해를 예방하는 건데 제가 이 년 전부터 요 두 가지만 사용을 했어요. 살균제도 안 넣고 토양 살충제 또 요 병해뚝 미생물이라는 거 요 두 가지만 사용을 했는데 키핑장에서도 그렇고 베란다에서도 그렇고 병충해가 훨씬 없었다는 거. 제가 올해는 깍지가 딱 하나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죠. 물이 차서 한 거는 한 두세 개 있었지만 그래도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때 병충해에 비하면 굉장히 퍼센트가 낮아졌어요. 그래서 요 두 개만 기본적으로 사용을 해도 가을에 분갈이 하실 때 요걸 사용을 하시면 병충해, 일단은 벌레도 많이 안 타고요. 어, 무름병, 탄저병 이런 것도 현저하게 줄어든다는 거를 한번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영상에 담아 본답니다. 아, 까만 거 하나는 뭐냐면은요, 지난번에 제가 흙 다섯 개 소개할 때 그 댓글에 하나 달렸어요. 요 훈탄을 거기다가 첨부를 하면 훨씬 더 좋을 것 같다라고 댓글을 주셨거든요. 역시나 저도 훈탄은 빠지지 않고 쓰는 건데 저 기본적인 흙 종류를 말씀을 드렸던 거고, 요거 훈탄은요, 글쎄요, 흙이라는 것보다도 요것도 역시나 토양을 살균시켜주고 또 저 살균 역할을 하는 거죠. 요거는 왕겨를 태워가지고 만든 게 훈탄이거든요. 이 훈탄도 소량, 이 흙처럼 많이 사용하지는 않고요. 흙이 일이라 하면 이 훈탄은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을 정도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양에 따라서 조금 조절하시면 돼요. 자, 병에뚝 제품을 한번 사진 영상에 한번 담아 볼게요. 자, 제가 흙에다 놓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대유병의 뚝이라는 건데요. 이게 입재로 나와 있고요. 이게 삼 킬로그램짜리입니다. 이 삼 킬로그램짜리가 아마 만 몇천 원, 제가 가격을 정확하게 어, 기억을 못해요. 쿠팡에 요대로 치시면 나와요. 요대로 치시면 나오니까 요번 흙, 가을 분갈이 흙 준비하실 때 토양살충제 뭐 여의치 않으면 안 쓰셔도 상관없어요. 이건 역시나 안 쓰셔도 상관은 없어요. 있어도 좋고 없어도 좋은데 어쨌든 사용해보니 병충해가 훨씬 줄어드는 것 같아서 제가 이 년째 사용하고 있는 거 요거를 한번 추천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한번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자, 흙 빨리 비비고요. 물 관수하고 그리고 카메라 다시 또 들겠습니다.